Everybody's been saying that you're up to no good. Everyone has been telling me that you got me hooked. You're playing it big time. You're feeding me lies. Everyone has been bugging me to sever the ties. But I would never, ever, ever would have believed them. No reason. Sometimes the truth is hard to see. But now the never, ever, ever seem to be over. I saw her, so I'm happy I got freed.
안녕하십니까, 하이하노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베트남 과일 가격을 궁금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 일찍 우리 동네에 있는 재래시장에 나와 있답니다. 그래서 과일 가격만 몇 개 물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Know by your rap sheet that you weren't nice, but now I am telling you
옛날에 회사 직원 중에 임산부가 있었는데 이 과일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 과일이 맛있어? 물어봤더니 농약을 안 뿌린대요. 참 이름은 구아바입니다.
sometimes the truth is hard to see. But now the ever seem to be over.
그럼 시장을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I saw so I'm happy I got
요즘 제철이죠. 아보카도, 그리고 망고스틴, 수박.
lucky, lucky,
저거는 멜론이에요. 노란색 멜론.
lucky,
자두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과일, 열대과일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베트남 가정에는 화사하게 꽃을 많이 진열해 놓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집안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꽃시장이 매우 발달해 있답니다.
beneath a very lucky star. And in a week or two,
동남아 하면 떠오르는 대표 과일 망고스틴 1kg에 5만 동 주고 샀습니다.
he ran out of luck, and now it's night time. Ain't no looking back, I'm
이왕 온 김에 아보카도도 조금 사갈까요? 1kg에 4만 동이래요. 2,000원입니다. 솔직히 어떤 게 잘 익었는지 잘 몰라요. 어떤 건 심하게 물렁물렁거리고 어떤 건 조금 딱딱하고 파란색이 좋은 건지 보라색이 좋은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고르는 척 한번 해봤습니다.
The door hit when I leave. I guess that I was born beneath a very lucky star. And in a week or two, I won't remember who you are. I guess that I was born beneath a very lucky star. And in a week or two, I won't remember who you are.
아보카도는 1kg가 조금 넘어서 45,000동 부르시더군요.
Cái này là tên là gì?
Ôi, ôi.
Ôi.
15.
15 à?
Cái này là người ta lấy một khỏi rồi. Cái này.
옆 아주머니는 쏘이를 팔고 계시네요. 쏘이는 베트남 전통 간식입니다. 이것도 사가야 되겠어요. 쏘이는 찹쌀을 쪄서 만든 베트남 요리입니다. 달콤한 쏘이 응옥과 짭조름한 쏘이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주로 디저트로 먹지만 고산지대에서는 주 요리로 먹기도 합니다. 베트남 전역에서 아침밥이나 간식으로 매우 즐겨 먹습니다.
오랜만에 시장 왔는데, 오랜만이 아닌 거의 처음 온 것 같은데요. 저희 시장에 제가 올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는 잘 안 왔고, 과일을 사 먹어도 마트에 가서 사 먹기 때문에 재래시장 가격을 잘 몰랐는데 아주 저렴하네요. 저렴한 건데 그래도 외국인이니까 좀 더 비싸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되게 순수한, 가격이고 되게 저렴하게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아침밥을 먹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가야겠다.
먼저 쏘이를 접시에 옮겨 담고 잘 익은 아보카도를 잘 잘라서 반쪽을 담습니다. 짜잔, 청소는 깔끔히. 냉커피도 한 잔 만들어서 내리고 지금 사온 아보카도 그리고 망고스틴, 파인애플까지. 파인애플은 심까지 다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썸네일 찍고 있는 거야.